안녕하세요, 더프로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더프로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주기적으로 영상을 업로드하지 못하더라도 꾸준히 올려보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삼성이 최근 언팩 행사에서 공개했던 갤럭시 노트 이십 그리고 노트 이십 울트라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뿜뿌라는 사이트에서 특가글을 확인하였고 뿜뿌 주소 링크는 하단 더보기란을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뿜뿌 사이트에 들어와 보면 이렇게 링크가 있는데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특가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에스에스지 닷컴으로 넘어갑니다. 기본적으로 울트라 모델 같은 경우 미스틱 화이트, 미스틱 블랙, 그리고 미스틱 브론즈 제품이 있는데 브론즈 제품은 현재 품절이 되어 있네요. 노트 이십 제품은 미스틱 그레이 그리고 미스틱 브론즈 이 두 가지 제품이 판매 진행되고 있습니다. 가격은 출고가 기준 백사십오만 이천 원 그리고 백십구만 구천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추가적인 제품 할인의 경우 노트 이십과 노트 이십 울트라 동일하게 할인이 적용되며 할인폭은 이십만 오천 원입니다. 다운받기 쿠폰 칠만 오천 원, 스페이 결제 삼만 원, 카드 청구 할인 십만 원이 적용되어서 노트 이십은 구십구만 사천 원, 노트 이십 울트라는 백이십사만 칠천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이외 사전예약 제품이기 때문에 버즈 라이브 이어폰, 무선충전 배터리팩, 게임패드 정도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제품의 스펙이나 제품의 사용기는 다른 많은 유튜버 분들께서 이미 올려주셨기 때문에 그것을 확인하면 될 것 같고, 제 영상은 이렇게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는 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을 보니 오케이 캐시백 적립이 가능하다고 하고 컬처캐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노트 이십 울트라 경우 실구매가 백이십만 원 조금 넘게 구매가 가능하다고 할 수가 있네요. 결론을 말씀드리면 현재 판매되고 있는 가격은 이렇게 구매가 가능하며 오케이 캐시백 추가적으로 이 퍼센트 적립과 컬처 신공을 통해서 좀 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며 카드의 경우 육 개월 무이자 할부가 적용되기 때문에 십이 개월이나 이십사 개월을 찾으시는 분들은 통신사를 통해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판매되고 있는 이 제품보다 좀 더 저렴한 게 공개가 된다면 여러분들께 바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더프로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견적 요청은 하단 더보기란을 통해 확인이 가능하며 제품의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란 네이버 카페를 통해 확인이 가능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